간혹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. 왜 안락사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느냐? 무슨 계기가 있느냐? 왜 조회수도 얼마 나오지도 않고, 이 주제 자체가 그렇겠죠. 조회수가 뭐 많이 나오겠습니까? 그리고 돈도 안 되고, 이런 주제로 왜 유튜브를 찍느냐 하더라고요. 그래서 대개 제가 이렇게 살펴보니까 안락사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분들은 1번 뭐 이제 진짜 내가 당장 아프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. 그 다음에 간병 가족으로 이제 뭐 힘든 시기를 보내본 적 있는 사람들, 그래도 이런 분들도 있겠죠. 경제적으로 힘드니까 나 막 우울증 오고 뭐 그런 분도 있을 거고, 병원 등에 근무하면서 죽음을 목도하는 분들, 제가 볼 때는 만약에 제가 요양병원이나 이런 직원 같으면 내 보는 게 그래가지고 참 안락사 이런 거 빨리 도입돼야 되는데 속으로 그럴 것 같습니다. 일은 그렇게 하시면서도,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노년이 다가오면서 죽음을 이제 서서히 생각하게 될 나이, 그죠? 분들이지 않을까. 이런 분들이 이제 곰곰이 생각을 하겠죠. 그래서 뭐 안락사를 그런 분들이 주로 찬성하고 관심을 가질지 않을까 싶은데요. 저는 올해 이제 40대 중반을 넘어가고 있지만 보통 한 10여 년 전부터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저는 애초에 따로 뭐 거대한 이런 계기가 없어요. 뭐 드라마 한 편만 끝나도 그 결과가 궁금해가지고, 우리 최종회는 원래 시청률이 높잖아요. 근데 이제 자기 삶에 어떻게 보면 최종회잖아요. 그런 죽음에는 왜 관심을 가지지 않을까? 적어도 저는 이해가 가지 않더라고요, 그런 게. 원래 인간은 그렇죠. 행복과 쾌락은 뻥튀기 하고 불행과 고통은 축소 또는 외면하려는 뭐 그런 경향이 있죠. 이게 뭐 내 생각이 아니라 증거가 뭐냐면요. 여러분 지금 패가지고 친구들 SNS 프사, 카카오톡 프사 사진 또는 내용 어떤 거 다는지 한번 보십시오. 전부 행복한 순간 뭐 V자 그리고 안고 뭐 개 키우고 뭐 그런 거. 그 다음에 또는 뭐 자랑하는 거, 뭐 가방 바꿨다든지 차 바꿨다든지 아파트 바꿨다든지 선물 뭐 오빠한테 뭐 반지 받았어 이런 거, 그죠? 그 다음에 화장빨 잘 받아가 조명빨하고 해가 제일 이쁠 때, 제일 멋있을 때, 그것도 뭐 다리 각도 이래 뜩 띄어갖고 이제 다리 길게 보이게 찍고, 그렇죠. 결국에 보면 정점의 순간만 올립니다. 그러니까 인간이 뭐냐면 행복하고 자랑하고 싶고 이런 거는 뻥튀기 합니다. 반면에 이제 죽음은 자랑하고 뭐 그런 게 아니니까 늘 달고 살면서도, 그죠? 죽음은 늘 우리가 뭐 네 어깨 위에 할머니 귀신이 있다 뭐 이런 것처럼 똑같잖아요. 죽음은 사는과 동시에 죽어가고 있기 때문에 죽음은 늘 달고 사는데 뭐죠?
추후로 생각하죠. 이렇게 고통과 불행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외면하거나 앞에 말했듯이 축소합니다. 근데 저는 이제 조금 다르게 죽음을 이제 조금 한번 이렇게 직시해 본 거죠. 그죠? 해부하면 좀 징그럽잖아요. 뭐 내장을 보고 이렇게 하는데, 근데 저는 이렇게 한번 뭐 부검하듯이 한번 직시를 해본 겁니다. 제 삶을 한 10여 년 된 것 같아요. 30대 중후반부터. 그러다 보니까 내 인생의 마지막 해는 sad ending 되겠는데 해피엔딩은 절대 될 수 없겠구나. 그래서 이제 그 계기예요. 계기를 하면 그런 겁니다. 그 계기. 내 죽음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sad ending 되겠네. 그 생각을 이제 타인으로 확장을 해본 거죠. 가깝게는 우리 부모님, 뭐 이제 입원만 해도 노안이시니까 입원만 해도 뭐 이제 병원하고 이렇게 서서히 간접적으로 보잖아요. 그래서 우리 부모님 또는 뭐 범세계, 범국민, 범세계적으로 절대 다수가 지금 sad ending인 거예요. Sad ending. 다 관 꽂고 뭐 반쭈 이래 가지고 뭐 아파도 뭐 크게 대책도 없으면서 계속 살라 하고 막 그런 겁니다. 이게 타인으로 확장을 시키다 보니까 뭐예요? 아, sad ending을 좀 해피엔딩으로 바꿀 수는 없을까? 해서 이런 영상도 찍는 겁니다. 제가 전에 얘기했지만 제 영상에 조회수도 얼마 안 나오던데, 타인의 고통에 민감해지면 내 마음이 부글부글부글부글 끓을 때는 볼 수 없어요, 남을. 그런데 저도 그랬거든요. 제가 약간 이렇게 마음의 평정심을 찾고 좀 뭐 초연이라는 단어가 요즘 좋아지던데, 초연해지니까 남이 서서히 보이더라는 거죠. 그게 또 내일이고 다 연결돼 있으니까. 그런 것들이 이렇게 타인의 고통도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안락사를 도입하고 찬성하고 뭐 이런데 좀 일조하고 싶어서 지금 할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으니까. 뭐 돈이 많으면 뭐 재단을 설립하든지 뭐 좀 외골수라서 사회생활을 크게 뭐 이렇게 막 잘하는 스타일이 아닙니다. 그래서 지금 할 수 있는 건 이제 뭐 그래도 소통할 수 있는 유튜브 이런 걸 찍는 건데요. 그래서 곰곰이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창한 계기나 뭐 그런 것까지 필요가 없습니다. 예. 당장 본인만 돌아봐도 이게 아, 큰 문제로 다가올 수 있겠구나 하는 걸 이제 피부로 서서히 느끼셔야 돼요. 젊은 분들도. 당장 이렇게 또 돌아보니까 내가 내 죽음에 대해서 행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어요. 권리가 너무 없더라고 보니까. 그 의사, 법조계, 종교계, 입법 관련자들은 우리의 죽음에 얼마나 막대한 작용을 하고 있는지를 아셔야 돼요. 제동장치를 걸어놨는지. 내가 이렇게 하고 싶은데 뭡니까?
의사한테도 뭘 해야 되고 법조계도 해야 되고 종교계도 해야 되고, 이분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우리를 방해한다는 게 아니라 걸려있는 게 많고 넘어가야 될 게 너무 많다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거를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. 내가 내 죽음에 대해서 할 수 있는 게 정말 극히 적습니다. 반면에 의사, 법조계, 국회의원, 입법자들 관련이 뭐 또 더 크게 한다면 관계 공무원이겠죠. 예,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죽음의 자기결정권부터 해서 뭐 타인의 고통도 받아들이고 뭐 그렇다는 겁니다. 안락사 이런 거에 대해서 애초에 큰 계기는 없다고 봐야지. 어떻게 보면 좀 행복하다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왜냐, 크게 아파 본 적도 없고 간병으로 막 스트레스 받은 적도 크게 없었기 때문에 아예 없었다고 볼 수는 없고요. 뭐 경제적으로도 뭐 보잘것은 없지만 또 뭐 그렇게 스트레스 받아왔던 스타일은 아니고 막 조금 먹으니까 막 버티겠더라고요. 맛없는 거 먹으면 되고. 뭐 특히 아직 죽음 혹은 내 가족의 죽음이 멀리 있는 분들, 젊은 분들, 어린, 젊거나 혹은 또 어리다는 분들, 10대부터 생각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. 죽음에 대해 생각해보고 지금 시스템에서 죽음이 sad ending밖에 없다는 거, 이걸 깨닫는다면 과연 반대할 수 있을까? 네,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누르고 뭐 그래 하입시다.